오케이, 갑시다. 갑시다. 좋아요. 잘하고 있어요. 따닥. 오케이. 일 단, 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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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단, 일 단, 이 단, 이 단, 이 단, 이 단. 좋아요. 잘하고 있어요. 오케이, 보답 좋아요. 갑시다. 좋아요. 갑시다. 매일 도전하고 있냐고? 아니, 나 안 하고 있어. 그거 귀찮아서. 어, 갑시다. 한 바퀴는 일단 할 수 있죠, 일단. 한 바퀴 가자. <clears throat> 그 완주다. 점프, 점프, 죽이고, 점프, 저점, 저점. 오케이, 좋아요. 승팅이 어서와. 어! 어, 괜찮아요. 일단 괜찮아요. 어, 어, 저 순간 당황했는데 괜찮아요. 아, 아, 안 괜찮아요. 어, 그래, 특전사 좋아요. 갑시다. 어, 일단 완주죠, 일단. 완주죠, 일단. 좋아요. 갑시다. 녹슬지 않도록. 아, 일억 오천만 점 좀 힘들 것 같다. 한 일억 삼천만 점 나오려나? 나 그대에게. 아, 이 조합으로 일억 사천만 점 채우고 싶었는데 쉽지 않네. 아, 이게 실력 조합이라서 아직 많이 부족하기 때문에. 일단 왕부담 좋아요. 일억 삼천만 점 일단 되네요. 오케이. 말만 지만 두루루. 어우, 부활 언제까지야 이거? 어, 내 기록인데 저거? 내 기록이다. 저 오른쪽 위에 제 기록이에요 이거. 물약 한 개? 그렇지, 좋아요. 이거 초대박을 두 번 먹어야 점수가 잘 나오나? 이게? 글로리아 이거 퍼펙트 하면 초대박 두 번 먹을 수 있어? 뭐야 이거 언제까지 부활해 이거?
안 돼! 어, 한 번 더 있어. 좋아, 좋아, 좋아. 아, 대박 두 번 먹을 수 있어? 아. 오케이! 못다! 광속지수 좋아요. 좋아요. 기록 세우겠는데? 어, 기록 세웠잖아! 나이스! 사냥의 기록도 깨자. 일억 사천만 점이다. 나이스. 글로리 기록이다. 아, 이건 좀 어렵겠지? 이건 좀 어렵다, 이거는. 우리 매니저 글로리, 에스에스 그 글로리. 아, 이건 좀 어렵겠다. 아, 초대박 두 번 못 먹겠다. 조금만 더 하면 초대박인데. 아, 초대박 아깝다. 아, 초대박 아깝다, 진짜 이거. 조금만 더, 더 왔으면 초대박 두 번이었는데, 아. 너무 아쉽네요, 근데. 아. 까비, 까비, 아. 아깝다. 글로리 넘었어요? 근데 글로리는 기록이 일억 오천만 점이라서 아직 못 넘은 거예요, 거의. 못 넘은 거나 똑같은 거예요, 아직은. 아, 아쉽네요. 자, 여러분들 추천 한 번씩만 다들 부탁드릴게요. 아, 너무 아쉽다. 이 판 잘했긴 했는데. 까비, 까비. 아. 자, 여러분들 추천 한 번씩만 다들 체험하게 한다고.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체험하기 써, 이거. 일단 중계방을 올려야 되겠다. 여러분, 추천이 너무 안 올라가는데, 너무한 거 아니에요? 저는 일억, 아, 아, 일억, 아, 일억이란다. 추천 천사백 개까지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, 여러분들. 추천 한 번씩만 다들 부탁드릴게요. 어, 추천 천사백 개 감사합니다. 이 조합 한 번 더 할까? 아니면 향초를 할까? 뭐하지? 이 조합 자신감이 붙었는데 갑자기? 어떻게 하지? 어떻게 할게요? 여러분들 어떻게 생각해요? 이 조합 한 번 더 할까요? 이 조합, 오케이, 오케이. 이 조합 맞네요. 갑시다. 일억 오천만 점 찍어야 돼. 이거 초대박 두 번 이거 빨리 목표 이거 잡아야 되겠다, 이거. 오케이, 유물조각 일단 짜지고 필요 없어. 갑시다. 향초 노잼이야? 아, 그래? 이 조합 한 번 더 가자, 그러면. 아, 체감인데? 방금 체감이었던 것 같은데? 오케이. 유물 다 모였어요? 유물은 근데 별로 안 까고 싶긴 한데, 일단. 여러분들 그러면 추천이 그러면은 보자. 천육백 개 되면 유물 깔게요. 유물 별로 안 까고 싶긴 하다, 근데. 유물 안 까면은 무지개 상자에서 유물이 안 뜨고 재료가 나오기, 나오거든요. 그래서 제가 유물 별로 안 까고 싶은데. 크리 열 개 뭐 지금 크리스탈도 별로 급한 것도 아니라서 유물 별로 안 까고 싶은데. 추천이 안 올라가는 관계로 그러면 안 깔게요.
방학이? 방학이 쪽지 보내라, 쪽지. 우리 애청자 방학이. 어, 뮤직이 어서와. 부금이가 너무 마음에 든다고요. 이거 여러분들 안 먹을게요, 저거. 나중에 포탄 씹히는 거 혹시나 해서 일단 안 먹을게요. 뚜루루 뚜루. 어, 네, 저도 카톡 탈퇴했어요, 이거. 액빅이 어서와. 아니, 빗물 안 했어. 천천히 좀 기다려, 좀. 카톡 줄 테니까. 지금 귀찮아서 안 하고 있다니까. 승띵이? 승띵이 쪽지 보내요, 쪽지. 아니면 승띵이는 나중에 초대하면 되니까. 어, 카톡 친추 이제 안 받을 거예요, 이제. 카톡 친추 안 받아요. 방송, 솔직히 카톡 친추 하고 싶죠, 저도. 그 카톡 친추, 여러분들 카톡 친추 하면은 하루에 생명 이천 개씩 오는데, 이천 개 곱하기 오, 스물 포인트 오 해보시면은 만 개죠. 그럼 선물상자 하루에 백 개, 이십만 콩이란 말이에요. 돈 편하게 벌고 좋긴 한데, 근데 방송을 해야 돼요, 제가. 렉이 걸려요. 카톡 친추가 많으면 렉 때문에 방송이 안 되기 때문에. 웬만하면 근데 카톡 친추를 안 받아요. 낙사 보내, 어, 보내.
당신의 젊음의 의미를
<laughs> 글로리도 사람이라서 두세 번까지는 참는데.
더해줄 생기고 그날에
오케이, 좋아. 노래 제목 이거, 어, 가족사진. 너무 우울하다, 이거. 다른 거 바꿔야 되겠다. 로이드님 팬가입, 아, 초콜릿, 아, 별풍선 개 감사합니다. 노래를. 요즘 이게 대세지. 삶의 늪에서, 어, 고자님 팬가입 감사합니다. 어제 제리형방 팬가입 하신 분이던데. 별풍선 한 개 감사합니다. 밥 가져온다. 오케이, 오케이. 고자님님 한 개 감사합니다. 더, 저, 더, 올라가. 윤민수가 불렀던 거 이 년? 이 년인가? 이 년 같은데. 어, 방아가 언제 할지 모르겠다. 나 귀찮아서 지금. 일단.
아유사랑 어서와. 삶의 늪에서, 삶의 늪에서 상을 보내. 삶의 끝에서 후회하지 않게 난 미친 듯이 살아. 삶의 늪에서, 삶의 늪에서 보내. 삶의 끝에서 후회하지 않게 난 미친 듯이 살아. 로얄이랑 주스 추천이요? 주스. 난 돈이 없길래. 뭐야, 타이밍이 똑같은데 아까 이거 뭐지? 타이밍이 똑같네 이거? 아까 그거랑. 후회하지 않게 나는 미친 듯이 살아. 해도지 구경님 초콜릿 열 개 감사합니다. 보니 삶의 끝에서 후회하지 않게 난 미친 듯이 살아. 저 보라색 점수 청, 아, 만점이요. 만점. 오케이, 치어리더. 어? 이게 뭐죠? 이런? 아, 부동산님 초콜릿 다섯 개. 어, 동산님 어서오세요. 초콜릿 다섯 개라. 번식대장님 초콜릿 열세 개 감사합니다. 아, 이런, 아, 안 돼. 아, 이거 부딪히면 안 되는데. 아, 큰일 났네. 더 이상, 리게마라고? 아니, 아니야. 근데 막판이라서 그냥 할게. 나 이거 막판하고 씻어야 돼서. 아, 리게마 안 돼, 안 돼, 안 돼. 막판 일단 집중해볼게요. 어, 스티커 한 개랑 벌써 감사합니다. 제가 지금 채팅창 못 봐가지고. 아, 나 지금 나가야 돼, 이제. 바다가, 바다. 프라일님, 주자님 팬가입 감사합니다. 오, 더블 팬가입 좋아요. 프라일님 한 개 또 감사합니다. 보물 자막에 써놨어요. 씻고 다시 올 거냐고요? 아니요, 나가야 돼요. 놀러가요, 놀러. 어, 오늘 밤생방 없어, 오늘. 공지 써놔야 되겠다, 이거. 혹시 제리형 방에서 물어보면 대답 좀 해줘, 제리형 방. 제리형 방에서는 대답해도 되니까. 다른 방에서 물어보면 대답하지 말고. 고자임님 초콜릿 감사합니다. 어, 친구들이랑 가죠?
좀 이따 애들 군대 갈 수도 있어가지고 일단 군대 가기 전에 일단 많이 만나놔야 돼서. 어! 뭐야? 아니, 여자는 안 가. 아이고, 아, 이건 망판인가? 다시 피네? 밤에 생방 방금 없다는데 뭔 밤에 생방을 하죠라고 물어봐. 스페셜 에피소드 이만 원, 이만 천 원? 이만 이천 원? 독방 틀라고? 독방 그 다시 보기에서 보면 되잖아. 다시 보기. 저 쿠키가 왜 좋은 거? 점수 잘 나오니까 좋죠. 일억 내봐요? 뭐, 뭐 이리 건방져 보이지? <laughs> 니가 내세요. 일억은. 키파님 어서오세요. 어, 고기 먹을걸? 바닷가에서. 일억 오천은 좀, 이 판 좀 힘들 것 같은데? 아, 이 판을, 아, 선달을 좀 못해가지고 이거 지금 불안불안하네. 와스키님 초콜릿 다섯 개 감사합니다. 아, 배고프다. 아. 아, 근데 벌써, 어, 보탐 안 씹힐 것 같은데, 이거? 좋아요. 보탐 안 씹히겠다, 이거. 팽커 어서와. 드링크 종류는 이제 다, 다 안 쓰나요? 글쎄요, 근, 드링크는 뭐 근데 취향이라서. 쓸, 쓸 사람들은 써요, 근데. 친구들이랑 만나서 쿠키를 안 하냐고? 아니, 친구들은 쿠키를 안 해. 아, 네, 중다. 아, 이런, 씨. 이번에 기겐 크리스탈 다 받았는데, 코인섬을 못 받았어요, 코인섬을. 아, 코인섬을 너무 잘 해놔가지고. 저번에 퍼펙트로 세운 거, 그걸 못 깨고 있어요, 지금. <laughs> 미쳤다. 어이구, 골드 상자, 좋아요. 아, 이 순간 정지는, 이씨.
자막이 어디냐? 아니, 화면에 한번 찾아보세요.
오랜 시간 함께라서
그래, 싸가지 없게 말을 해. 아, 십새끼, 아.
너무도 편했었어. 이게 사랑인 줄
킥? 미친 새끼, 나가 병신아. 싸가지 없는 새끼.
그래 왔어.
오! 비스킷 재료다. 나이스.
널 못 보면
어, 여러분들 방종할게요. 아, 이거 망해가지고 선달을. 아, 제가 놀러가야 돼서, 씻어야 돼서, 어, 일단 방종할게요, 여러분들. 어, 방종해야 돼. 마지막으로 추천 한 번씩만 다들 부탁드릴게요. 추천. 추천 한 번씩만 다들 부탁드릴게요. 오늘 여러분들 밤생방 없어요, 오늘. 밤생방 없으니까. 공지에 써놔야 되겠다, 이거. 그만, 두루루두루.